듀플렉스 유리 전기포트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첫째, 투명한 내열 유리로 제작되어 물이 끓는 과정을 직접 확인할 수 있어 시각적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. 둘째, 강력한 일오공공 더블유 출력으로 빠른 가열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유용합니다. 셋째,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손잡이는 편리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넓게 열리는 뚜껑 덕분에 세척이 용이합니다. 구매자들은 예쁘다 는 반응과 함께 감성적인 엘이디 조명과 청소의 용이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키친아트 쏘렐 글라스 무선 전기주전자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투명한 유리 재질 덕분에 물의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일 점 팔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이나 손님을 위한 차나 커피를 빠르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삼백육십 도 회전 받침대 덕분에 이동이 간편합니다. 사용 후 물때가 남을 수 있지만 간단한 세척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뛰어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전기주전자는 가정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키친아트 라팔 스텐 삼백사 그린티 유리 전기주전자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첫째, 삼백사 스테인리스 내부는 위생적이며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전원 받침대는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셋째, 내열 유리로 제작되어 내용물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. 넷째, 대용량 일 점 칠 리터로 가족 모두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나요. 와, 디자인이 귀여워요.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이 제품이 자취생활에 필수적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주전자를 만나보세요. 쿠킨 티멜로 유리 티망 전기 주전자는 일 점 팔 리터의 대용량으로 여러 잔의 차를 한 번에 끓일 수 있어 바쁜 아침에 최적입니다. 고급스러운 유리 본체와 스테인리스 티망이 조화를 이루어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럽습니다. 내장형 티망 덕분에 티백과 찻잎 모두 쉽게 우려낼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세척이 간편하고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따뜻한 차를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